안녕하십니까. 서울대 수의과대학에서 고양이의 동물행동 수의학을 연구하고 있고 동시에 브리더스 퀄리티의 학술 고문으로 일하고 있는 심용주 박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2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으로 고양이 브리더, 품종 고양이 브리더에게 필요한 실제 학습 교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책을 물론 쓰기도 한다마는 책 장사는 아니니 이 책을 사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빌려서 보시면 충분합니다. 복사하시면 복사하시면 되고요. 저작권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자, 앞선 시간에서 고양이 브리더에게 필요한 학습의 한 덩어리는 이제 판매, 분양과 관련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생산과 관련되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중에 일단 생산이 급하기 때문에 오늘은 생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판매 부분은 추후에 내가 기회를 다시 만들도록 하고요. 생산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고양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태어나도록, 그 다음에 효율적으로 많이 예쁜 녀석들이 태어나도록 하는 그 생산 자체가 있고, 또 하나는 이른바 cat fancy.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cat fancy의 룰을 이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위쪽은 이미 국내에 좋은 책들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일 먼저 보셔야 할 것은 고양이 전반에 대한 서적들입니다. 요 밑에 이제 자막이 나올 텐데 가장 좋은 책은 한 서너 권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티븐 부디안스키가 지은 고양이에 대하여. 동일한 제목의 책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반드시 스티븐 부디안스키가 쓴 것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국내 수의사 선생님들 중에서 제가 가장 신뢰하는 선생님들 중에 한 분인데 수의사 모기의 고양이 공부라는 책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서적이 고양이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다루고 있다면 이 선생님이 쓰신 고양이 공부라고 하는 책은 고양이의 간단한 의료적인 부분, 고양이를 키우면서 발생하는 실무적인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길고양이 생태 연구 보고서, 갑자기 제가 이름 생각나요. 그 책들은 이제 제가 다른 서가에 가지고 있어서 먼저 자막이 나올 텐데 그 세 가지 서적, 마지막 서적 같은 경우는 길고양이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책 정도면 고양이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죠. 그럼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죠. 실전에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동물의 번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 책은 가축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고양이 전문 breeder가 되는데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충분히 갖고 있어서 항상 추천드립니다. 생산으로 끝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고양이의 유전과 육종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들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서적이 현재까지 나와 있는 서적 중에서는 가장 이해하기 쉽고 평이한 편입니다. 보통 대학교 1, 2학년 교재로 사용됩니다. 참고로 육종학의 경우 이 육종학 전체를 다 공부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기본적인 것들이 나오고 뒤쪽에 개량유전과 관련되는 것이 나오는데 개량유전 쪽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하는 것들은 기껏해야 7, 80페이지 안쪽이 되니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가 저 책을 어떻게 다 보여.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육종학 같은 경우에는, 유전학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뒤쪽에 전체를 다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챕터 6 염색체 돌연변이 정도까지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경우에는. 그럼 고양이의 생산과 관련되는 기본적인 것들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의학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고양이 공부라고 하는 책에서 나오는 것만 해도 기본적인 것들은 당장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무언가를 원하시면 UC 데이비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수의과 대학을 갖고 있는 대학이고, 이 책은 고양이 breeder를 위해서, 특히 breeder와 함께 일하는 수의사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수의학 서적입니다. 매우 평이하게 되고, 하지만 물론 영어지요. 이 책은 어떻게 하냐? 저희가 한국어로 번역해서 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브리더스 퀄리티에서. 그 버전을 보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고양이의 생산 부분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남습니다. Cat fancy. Cat fancy가 도대체 뭐길래 난 처음 들어봤는데, 브리딩을 본인 스스로 5년, 10년 됐다고 하는데도 cat fancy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cat fancy라는 고양이 애호 문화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아니, 내가 고양이를 그냥 이쁘니까 아유 우리 이뻐 이뻐 이러고 끝나지. 내가 거기에 무슨 대단한 책까지 봐야 되냐. Cat fancy는 고양이 혈통 등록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통상 뭐 TICA다, CFA다, ACFA다 또는 뭐 WCF다, GCCF다, 기타 등등 수많은 고양이 혈통 등록기관들이 있고, 그 중에 통상 양대 산맥이라고 불리는 TICA와 CFA를 중심으로 한 어떤 일군의 집단들이 있는데, 그들이 유사한 시스템을 갖고 있고 그들이 요구하는 규정도 비슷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좋은 breeder가 되는 기본적인 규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테면 cat show에 나갈지 말지, 나가서는 어떻게 할지, 나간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등등등등. cat show는 어떻게 운영되는지. 고양이 breeding을 할 때 내가 이를테면은 1월 1일 날 새끼가 태어났는데 그 다음 새끼는 교배는 언제부터 할 수 있는 건지, 내가 먼치킨을 데리고 있고 동시에 스핑크스를 데리고 있는데 얘네 둘을 교배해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혈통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inbreeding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 품종의 연원은 어떠한지, 내가 생각하기에 cat show에서 부당한 일을 당했는데 또는 다른 어떤 breeder와 나 사이에 complain이 있는데, conflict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좋은 breeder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떠어떠한 규정에 따라서 고양이를 생산해야 되는지에 대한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는 일련의 법률 체계, 규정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그냥 번식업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breeder가 못 되고. 얘네는 국제공인 순종개체이지만 pet type이기 때문에 blue slip을 발급하지 않습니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왜? 주요한 혈통등록기관에서는 breeder에게 기본적인 윤리 규정으로 분양하는 모든 개체를 등록할 수 있도록 요구합니다. 물론 이거는 혈통등록기관이 먹고 살기 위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breeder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만들어낸 그 고양이를 등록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자체가 무언가 캥기는 게 있거나 잘못한 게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만약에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B, 또는 혈통서를 발급하는데 돈이 50만 원이 들어가니 돈 더 내세요. B, 혈통서 발급 비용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몇십 달러예요. 다만 규모가 큰 혈통 캐터리의 경우 업무가 많기 때문에 blue slip만 발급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Cat fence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Cat fence는 어떻게 공부합니까? 아주 좋은 책이 있습니다. 아, 물론 영어입니다. 네. 번역 안 돼 있어요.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나도 모르겠어요, 사실은. 저도 제가 바빠서 이걸 번역할 새는 없는데 우리에겐 구글 신이 계시니 구글 신과 함께 공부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서적도 저희가 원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at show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Cat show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네, cat show를 위한 서적들이 있습니다. Cat fence의 맥락에서 내가 원하는 품종, 예, 연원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네. Ragdoll이면 Ragdoll, 메인쿤이면 메인쿤, 버만이면 버만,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품종에 대한 상세한 자료들, cat fence에서 요구하는 주요한 룰들 이미 다 서적으로 출간되어 있습니다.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냥 장사꾼이 되겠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양이를 팔아서 돈을 버는 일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양이 공장, 펫샵, 가정분양이라고 코스프레 하지만 사실은 소규모 공장인 사람들의 길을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cat fence를 벗어난 길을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cat fence의 범주 내에서 움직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보통 우리는 브리더라고 합니다. 브리더가 되고 싶으십니까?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공부하냐고요? 모든 것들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9월 말 개강을 목표로 현재 브리더스 퀄리티 내부에서 품종 고양이 교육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12년간 오프라인에서 진행했던 과정을 다시 업그레이드하여 온라인으로 코로나 시대에 걸맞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강의를 100% 듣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성공한 브리더가 되고 싶으십니까? 공부하십시오. 여러분에게도 고양이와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상 브리더스 퀄리티 심용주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